온다! 온다! 자, 뭐더라? 어제 우리 십일 레벨이었죠. 아, <laughs> 나 <laughs> 이거 보자마자 힘들어질라 그래. 보자마자 살짝, 살짝 그거 피티에스디 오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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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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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제 실력이 이 정도입니다. 어제 못 봐셨, 못 보셨던 분들 길 가다가 또 죽는 게 제 실력이니까 혹시 아, 나 이거 보다가 답답해서 미칠 것 같다 하시면 잠깐 나갔다가 돌아오셔도 돼요.
멈춰!
여기에 개가 있었죠. 잡몹인데 무섭게 생기네. 여기 아닌가?
Surprise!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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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저기는 개가 있더니 개 피해서 여기까지 왔더니 왜 여기서 네가 있니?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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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잠깐만요. 잠깐만요. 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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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내가 왔는데, 어떻게 거기까지 갔는데. 제가 이거, 엄마, 아니, 있는지 몰, 있는지 몰랐다. 아, 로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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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로건을 하라고, 로건을. 바보야! 로건을 하고, 약을 먹으라고. 근데 이게 살짝 가슴이 아프네요. 그렇게 열심히 했는데 한 시간 반을 했는데 첫 시작한 곳과 똑같아. 오늘 시작한 곳과 끝내는 곳이 꼭 똑같아. 그게 너무 슬퍼요. 어디야 여기? 어딘데? 야 어딘데? 야 어딘데? 나 어디 온 거지? 아 이게 보스방이에요? 해냈다. 아, 나 너무 마음이 아파. 이 사람들은 하나하나 다, 다 깨면서 왔겠지. 이렇게 편법 안 쓰고. 아, 너무 마음이 아파. <laughs> 저도 그런, 그렇게 하고 싶었어요. 원래 내 마음은 그거였는데. 하나하나 깨면서 가는 그 맛인데. 저 해냈다라는 그 기분을 느끼고 싶었는데. 아쉽다. 아, 징그러워. 아우. 아, 야, 이렇게 시작이야?
제발! 한 번만 하게 해줘. 재밌다. <laughs> 근데 그래도, 그래도 좀 버티지 않았어요? 좀 버틴 것 같은데? 아닌가? 원래 그, 그까지는 버틴 다들. 한 백 트 된 것 같다고요? 한 백 트 된 것 같아요. 보스는 일 트. 일 트 했는데 이제 여기서 하도 많이 죽어가지고. 간다. 아니! 아! 아, 제발요! 제발요! 아, 제발요! 아, 제발요! <laughs> 조금밖에 안 남았는데! 아, 조금밖에 안 남았는데! 아, 열받아. 아, 진짜 짜증나. 제가 지금 손이 얼마나 떨리는지 보여드릴까요? 지금 진짜 가만히 있으면 이래요. 힘 안 주면. 아, 진짜. 중간에서, 중간에서 올 때까지 기다린 거야. 아니야, 내가 가야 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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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굴러, 굴러, 굴러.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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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굴러, 굴러, 굴러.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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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 욕심내지 말고, 욕심내지 말고. 한 대씩, 한 대씩 때리는 타이밍 보고, 한 대씩 때리, 때린다, 쟤 때린다. 쟤 때리라 그런다, 때리라 그런다. 온다, 온다. 먹어, 그냥 먹어. 먹어, 일단 먹어. 먹, 굴러, 굴러. 아니, 아니, 굴러. 아니, 동상에 걸리면 어떡해. 아이씨, 아이고, 때려, 때려, 때려. 약을 먹었으면, 약을 먹었으면 됐는데. 진짜. 아, 진짜 울 것 같다. 아, 열받아. 재밌다.
괜찮아. 다 왔어. 다 왔어. 어제보다는 희망이 보이잖아. 네가 약을 안 먹어서, 안 먹어서 죽은 거잖아. 약을 안 먹어서. 약을 생각하라고. 약을 세 개나 남았었는데 왜 약을 안 먹니? 아이 멍청아. 약을 먹었으면 먹고 깼을 텐데 왜 안 먹었어? 이놈의 새끼야. 아 진짜. 일로와, 일로와, 얼른. 네, 얘 잡고, 얘는 잡고 끝낼 거예요. 제발, 제발, 그냥 그 여기서 그냥 때려. 아니야, 아니야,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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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아! 한 방? 그렇지. 때려, 때려. 지금 그냥 때려. 먹어. 일단, 일단 좀 먹고, 진정하고, 넌 할 수 있다. 넌 할 수 있다. 넌 할 수 있어. 제발, 제발 좀 이기자. 마음 편안하게 자자고. 아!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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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아, 아, 볼드. <laughs> 얘, 얘, 얘는 잡을 거예요, 얘는. 아, 알겠습니다. 근데 그 시간이 있을지는 모르겠어요. 얘, 얘, 얘는 잡을 거예요, 얘는. 제발, 제발 좀 이기자. 다 왔어. 어제보다는 희망이 보이잖아. 그 기분을 느끼고 싶었는데 아쉽다. 아, 깼다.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다들. 그 녀석은 우리 중 최약체였대. 와, 진짜 너무 기뻐서 눈물이 나온다, 진짜로. 어떡해, 나 진짜 너무 좋아서 눈물 나.
팔았는데요? 아, 무기 연성하는 거예요? 그, 다시 돌아오면 되지 않을까요? 저장한 곳으로? <laughs> 안 되겠지, 당연히. 아씨, 체력창 높아진 것 봐. 아까 이랬으면 이 고생 안 했을 거 아니야. 아저씨, 제가 볼드를... 아, 죄송해요! <laughs> 죄송해요. 네, 팔았어요. 아저씨, 죄송해요. 제가 볼드를 팔았어요. 어떡하죠? 안 해주신다고요? 이거는 감사하게 받겠습니다. <laughs> 내 자신 정말 고생했다. 그리고 끝까지 지켜봐주신 여러분도 정말 고생하셨습니다.